두부야, 바람 많이 불지? 어제 비도 엄청 많이 왔는데요. 파도도 앞에 한 백 미터까지는 흙탕물이야, 흙탕물. 바다가 뒤집어졌다고 하거든? 이게 들물이라 그런가? 앞쪽에는 흙탕물이고 뒤쪽에는 파란, 파란색이고. 두부. 야옹이 보러 갈까? 야옹이 어딨어? 저기 야옹이 있네. 뻥이야. 가자. 가자. 두부 가자. 뽕인데. <laughs> 뽕인데. 아, 파도 봐라. 레이지펌프. 사랑 펌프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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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와. 얼음 먹는 두부. 얼음을 엄청 좋아한다. <laughs> 그럼 뿅.